뽀동이들 뽀하! 뽀팀 저번의 게임은 어, 펫시뮬 구를 할 거고, 자, 오늘 업데이트가 돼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댓글에다가 휴즈펫 주세요 남겨주시면 휴즈펫 추첨을 통해서 휴즈펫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 업데이트 일단 블로그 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는 펫시뮬 블로그 backroom 업데이트가 진행됐다고 합니다. 모든 부활점을 통해 backroom에 입장하세요. 그래서 여기는 월드 일에 있습니다. 월드 일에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어, <clears throat> 이런 거 막 다 통해서, 어, 알을 찾, 여기 코인도 캐야 되고 알을 찾는 건데 조금 빡세요. 알이 두 배도 있고 백 배도 있고 오십 배, 칠십오 배, 뭐 열 배, 이십오 배 이런 식으로 이제 있습니다. 이걸 찾아서 이런 식으로 부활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휴즈펫 이거 두 가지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뽑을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현질, 맨 위에 현질 그 칸에서 열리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것들이 여, 이거, 이거, 이거 Exclusive shop 여기서 이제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현질을 쭉 하다 보면은. 그리고 거대한 사공사 악마가 날아가도록 수정을 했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켜보도록, 이따 해보도록 할게요. 가끔 슈퍼컴퓨터 열리지 현상 수정했다고 하고, 뭐 등등등등 뭐 이런 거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생방송을 해가지고, 생방송을 제가 해가지고, 어, 펫을, 최강 펫을 좀 얻어놨습니다. 최강 펫을 좀 얻어놨는데, 자, 일단은 여기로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로 들어가면 되고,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아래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여기까지밖에 휴, 이거 펫이 없는데, 그 막 열 배 이상 찾게 되면은 펫 같은 경우에 이런 펫도 존재를 합니다. 이 점 일 티. 어, 이게 지금 제일 좋은 펫이고요. 이게 지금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좀 어려움. 이 열쇠 같은 경우에 어, 어떻게 얻어요? 라고 한 질문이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은데, 이 열쇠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 처음에 줍니다. 저는 여기서 실험 삼아서 해봤는데 휴즈펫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서도 주기도 하고 여기서 파밍해서 주기도 합니다. 여기는 그리고 휴즈펫이 뭐 펫 같은 경우 열 마리까지밖에 껴지지가 않고요. 이거 참고하셔도 되고요. 이게 backroom이 조금 많이 돌아다녀야 돼요. 이렇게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 이런 특정 맵 같은 게 있는데, 이런 특정 맵 같은 거를 깨게 되면은 특정 맵에서 아주 희귀한 확률로 열립니다. 그 문 같은 게. 그거를 이 백룸 키로 열어서 확인을 하면 되고, 백룸 키를 열어서 다 알이 나오는 거는 아니고, 또 어떨 때는 뭐 상자도 나올 때도 있고, 뭐 그냥 뽑기 이런 거 나올 때도 있습니다. 상자 같은 경우에는 휴즈펫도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아까 열어봤는데, 어, 조금 쓰레기, 어, 신발이랑 책 두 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것도 있고, 이거를 거의 한 약 한 시간 반 정도 돌아다녀 봤는데, 와, 오십 배 겨우 하나 찾았습니다. 오십 배 겨우 하나. 오십 배 겨우 하나 찾아봤고, 그냥 그 프레스톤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그냥 재미를 한번 느껴봐라. 근데 확실히 재밌는 게, 어, <clears throat> 이거 돌아다니다 보니까 시간도 진짜 빨리 가는 것 같고, 이번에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가끔씩 무늬가 다른, 이, 이, 이게 무늬가 다르거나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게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상자도 있어요. 이렇게 막 숨겨놨습니다. 이렇게 막 그림이 있는데, 이거 상자를 깨면은 뭘 줄지는 모르겠나 깨보자. 상자 한번 깨볼게요. 아, 안, 어, 깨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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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다. 상자. 자, 이 상자 깨봅시다. 아, 눌러야지만 되네, 이렇게. 이거 숨겨진 건데 아까 시청자가 누가 말해가지고 찾았던 거네요. 오, 떨어졌다. 야, 이렇게 떨어집니다. 오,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네. 오래 혀, 오래 있으면 떨어지게. 레인보우 상자. 이거 깨면 뭐 주는지 봅시다. <laughs> 이거 처음 깨봄. 처음 깨봅니다. 이런 식으로 컨텐츠들이 막 짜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찾아보면은, 어, 재밌는 것도 있을 거고요. 보상은 이따구로 줍니다. 진짜 열받죠? 개패고 싶습니다. 프레스톤 진짜. <laughs> 올라가게 되면은 다시 올라와, 올라와지고, 이런 맵들 막 있습니다. 좋은 맵들이 있고, 여기서 잘 찾았다, 찾아보면은 가끔씩 이런 문에서 통과되는 문이 가끔 있기 때문에 거기도 한번 잘 보셔야 돼요. 무늬가 다르거나, 아니 문이 살짝 튀어나와져 있거나, 혹은 뭐 글씨가 써져 있는 부 같은 데 보면은 다 팁이 있습니다. 오! 새로운 에그다. 새로운 에그. 다섯 배짜리. 약간 새롭게 생긴 에그네요, 이거는. 이렇게 에그도 찾을 수 있어요. 좀 새롭게 생겼다, 이거가. 어, 이거 좀 처음 보는 에그인데, 이거는? 근데 뭐 그런, 그런 저런 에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알을 찾아서, 어, 다니시면 되고, 웬만해서 필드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알들 같은 경우에는 좀 확률이 좀 적고, 아까 말했듯이 특정 지정, 특정 지역, 특정 지역에 가야지만 좀 좋은 알 이런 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특정 지역. 그 아까 말했듯이 백룸이라고 키, 백룸 키 쓰고 들어가는 그런 공간 같은 데에서 좋은 알이 나오니까 잘 찾아보시고 휴즈펫도 많이 뽑아보시고, 벌써 휴즈펫이 <clears throat> 많이 뽑혀있어요. 이게, 이게 지금 벌써 천칠백 개가 됐고요. 이거는 천팔백 개. 진짜 많이 뽑혀 있습니다. 뽑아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나름 잘 나온다는 점. 그리고 아까 시청자 중에서도 뭐 다섯 배짜리에서 뭐 휴즈펫 뽑았다 하는 많으니까 어, 굳이 뭐 오십 배 찾지 말고 다섯 배짜리에서 하루 종일 노가다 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니까 어, 점수를 세워보겠습니다. 세워보면 될 것 같고, 어, 최강펫은 이게 최강펫이라는 거 이 점 일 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들 안녕.